민주노총 노동조합하고 기아가 수십 년부터 협의를 했답니다. 거기에서 25년 생활 먹고 근무를 하면은 자기 자녀를 거기에 쓰도록 했답니다. 그렇게 서로 협의했답니다. 그러면 기아에 들어갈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은 들어가지를 못해요. 다 자기 자녀들을 거기에 넣을 거 아니냐고. 그래서 지금 20대 청년들이 기아에 들어가려 해도 지금 못 들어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. 이 기아 자동차도 폐지를 해야 됩니다. 폐쇄시켜야 됩니다. 민주주의가 아니지 않습니까? 이거는 20대 청년들이 기아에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이유가 여기 있었다는 겁니다. 정말 이는 기아 자동차를 선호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기아 자동차를 차로 사는 사람들도 한심하다는 겁니다. 이런 회사가 돈 많이 벌어가지고 이런 행태를 하는데 이런 회사에 무슨 차를 사줍니까? 어떻게 돼서 자기 직원들 부모들이 퇴사하든지 하면은 자기 자녀들이 들어올 수 있게 만들라는 겁니다. 그런 사회주의 공산주의 나라도 아니고 기아 자동차를 폐지를 시켜야 됩니다. 폐지를 할 정부에서 못하면 국민들이 나서서 이 자동차 불매운동을 해야 됩니다. 기아 자동차에 싸가지 없는 놈들 아닙니까 이거? 그러고 건설 아파트 짓는 민주노총이 15억이나 뜯었다 합니다. 그 15억만 아니고 지금 수천 대가 있답니다. 방해를 애 우는 소리 하루 종일 틀어놨고 방송을 또 개 우는 소리 하루 종일 틀어놔놓고 자기들 자재 안 쓰고 자재를 쓰면은 배로 돈을 달라고. 민주노총이 지금 정신이 나간 이 몇십 년 동안 70년 동안 민주노총을 만들어 놔놓고 지금까지 이 정부들이 오면서 썩었다는 겁니다. 깡패지 민주노총이. 간첩은 또 얼마 많습니까 민주노총이. 그런데 이 민주노총을 국민들이 인정해야 됩니까?
20대 청년들을 알아야 됩니다. 20대 청년들은 민주노총을 지금 뒤다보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. 이 민주노총이 여러분들을 직장에 못 다니도록 만드는 게 민주노총입니다. 자기들끼리 끼리 다 해먹고 자기끼리끼리 사람들 다 넣고 하다 보니까 20대 청년들이 직장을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. 그런데 20대 청년들도 아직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겁니다. 그 민주노총을 어떻게 하든지 파괴시켜야지. 민주노총이 깡패고 폭력으로 휘두르고 간첩들이고 이 민주노총을 지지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썩었다는 겁니다. 다들 정신 차리세요. 우리나라 지금 노조가 있는 이상 경찰들도 있고 공무원들도 노조가 다 있습니다. 이 노조 때문에 대한민국이 썩어졌다는 겁니다, 지금.